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입니다. 하남시 장애인복지관은 지난 이십 일 다가오는 성탄절을 맞아 지역 내 저소득 장애인 백이십 가정에 천이백만 원 상당의 성탄 선물 십일 종 세트를 전달하는 뜻깊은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지역사회 나눔 문화를 확산하고 저소득 장애인 가정들이 따뜻한 성탄절을 보낼 수 있도록 이천십구 년 제이 회 성탄절 나눔 프로젝트 장애인 가족과 나누미 산타 축제로 성황리에 마쳤습니다. 이번에 이 회째를 맞는 장애인 가족과 나누미 산타 축제는 지역 내 장애인 가정의 풍성한 성탄절 및 따뜻한 겨울나기를 돕고자 김상호 하남시장, 이현재 국회의원, 방미숙 시의장, 운영교회인 미래를 사는 교회 임은빈 목사와 장애인 단체장 및 유관기관 단체장, 아이테코 기업인 협의회 대표, 지호한방 삼계탕 대표 등을 비롯해 약 백여 명의 후원자, 봉사자들이 참가한 가운데 성황리에 마쳤습니다. 김상호 시장은 산타 봉사단이 작년에 이어 올해도 온정을 나누는 일에 동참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지역사회 여러분의 후원으로 성탄절에 의미 있는 행사를 진행하게 돼서 더욱 기쁘다라고 말했습니다. 민복기 하남시 장애인복지관 관장은 하남시 장애인복지관에서는 이번 행사뿐 아니라 저소득 장애인 가정의 따뜻한 겨울나기 희망 나눔 프로젝트를 통해 따뜻한 손길이 필요한 장애인과 소외계층에게 더욱 큰 사랑을 나누고자 한다라고 행사 소감을 전했습니다. 이상으로 한국방송통신사의 뉴스였습니다.